안녕하세요. 여기는 나비효과 파티입니다. 어, 여기 그 홍제동 안산에 왔는데 그 허경영 그 서울시장 후보님에 대한 그 여론이 굉장히 좋습니다. 많이 변했네요. 몇, 몇 개월 전보다. 그 허경영 그 서울시장 후보님 정책에 대해서 어, 아시는 정책 있으면 한 가지 말씀해 주세요.
예, 허경영 후보자께서 첫째 서울시장 되시면은 예, 결혼수당 일억 원 지급하시고, 예, 그리고 예, 출산수당
네네. 네.
삼천만 원 준다는 소식에 희망이 생깁니다.
아, 네네.
저는 지금, 예, 지금 오십 대 초반인데요. 아직, 예, 솔로로 이렇게 외롭게 지내고 있습니다.
아, 예.
예, 그 능력도 안 되고 뭐 결혼할 생각은 꿈도 못 꿨는데, 예, 허경영 서울시장 그 공약에 보고서 결혼수당 일억 주고, 예, 예, 국가, 아, 국민배당금 매, 매월 지급한다는 소식에 희망이 생깁니다.
그러시군요.
예, 예, 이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그 독신자분들은 희망을 가지시고 이번에 서울시장을 꼭 당선시켜서 여러분들의 소원을, 예, 성취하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예.
아, 네. 그러면은 어, 출산 계획도 갖고 계신가요?
네, 그렇죠. 예, 여태까지는 사실, 예, 제가, 예, 뭐 그런 능력이 없었지만은 출산수당을 준다니까, 예, 힘 닿는 데까지 해서 애도 낳고, 어, 우리나라가 지금 보면은 저출산, 저출산이라 가지고 이대로 가다가는 이 나라가 완전히 망국적인 그런 사태에 접어들게 됩니다.
<laughs> 네네.
예, 노인들은 많아지고 애들은 없어지고, 예, 지금은 애를 낳아서 키우려 그러면은 양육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보통 사람들이 꿈을 못 꾸는 거죠. 애를 낳고 싶어서. 근데 이렇게 정부에서 이렇게 저희, 저희 같은 그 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출산수당을 지급한다 그러면은, 예, 그 뭐 그 뜻에 부응해서 저도 애를, 예, 이렇게, 예, 양육을 하는 그런 희망을, 예, 가, 가져봅니다. 예.
네. 우리 국민들이 아주 애국자가 될 수 있는 길을 그 정책을 통해서 보여주시는군요.
네네.
아, 그러면은 허경영 그 서울시장 후보님의 그 예산이 지금 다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. 국민들한테, 서울 시민들한테 매월 이십만 원씩 줄 수 있는 아, 그 예산이 편성이 지금 다 돼 있다고 합니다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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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러니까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다는 그 허경영 말이 이미 증명이 된 거고, 또 출산하면 오천만 원, 결혼하면 주택비용 이억 원, 또한 그 결혼 비용 일억, 이런 그 예산들이 전부 다 이제 검증이 됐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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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국민들한테 속일 수가 없게 된 거죠.
그죠? 허경영을 그 지시, 지지하시는 이 시민은 굉장히 현명하시고 허경영을 굉장히 그 허경영 후보에 대해서 굉장히 정책을 잘 알아보셨군요.
네네. 예. 예, 예. 음. 네네.
네, 허경영 후보가 당선이 돼서 우리 모두 애국자가 되고 또 부모님한테 효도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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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인터뷰에 응해주신 우리 그 이 시민, 우리 시민님 꼭 좋은 짝을 만나서 결혼하시고 아이도 낳고 행복한 가정 이루시길 바랍니다.
어, 예. 네, 네. 네. 예. 네네. 예.
허경영
허경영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